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11월 28일 국민일보 기사에 이런 것이 나왔습니다. 한 아버지가요, 한 어머니가요, 그 부모님들이요, 자기 자녀를 사망신고를 해야 되는데 한 달이 죽은 지 한 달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신고를 못하는 거예요. 이태원 참사로 어느 한순간에 자기 자녀를 잃었다라는 그 내용을 통보받았던 부모가 이제 한 달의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사망신고를 못하겠다는 거예요. 만약에 하면 정말 내 인생에서 내 아이가 사라지는 것 같은 느낌 때문에 그거 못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 기사를 보면서 그 느낌이 전해져 와요. 그렇지. 부모가 자녀를 어떻게 잊겠습니까? 그 죽음을 받아들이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잖아요. 다른 건 몰라도 내 자녀에 대한 문제만큼은 모든 이들이 다 진심이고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객관적일 수가 없고 이성적일 수가 없어요. 자녀는 자신의 인생의 전부이고 미래고 소망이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요, 하나님께서 이 자녀 문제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시험한다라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이 이 자녀 문제를 가지고 우리를 시험할 수 있을까? 시험은 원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시험이 뭐죠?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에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시험은 굉장히 무서운 거라는 걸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도요. 근데 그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시험을 합니까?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잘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성경은 이 시험이라는 말과 유혹이라는 말을 같이 혼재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시험은요, 테스트예요. 이 테스트는 우리를 넘어뜨리고 무너뜨림이 아니라 우리의 실력을 더욱더 향상시키고 우리의 수준을 끌어올리고 무엇인가 더 큰 것을 허락하시려고 하시는 것이 이 시험이에요. 야고보서 1장 2절에 보면 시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여기에서 말하는 시험은 유혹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시험은 말 그대로 테스트예요. 이 테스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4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1장 4절에 보면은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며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고 우리를 시험하시는 거예요.
근데 같은 야고보서 1장 13절에 보면 또 우리가 주의해야 돼. 시험에 대해서 하나님은 결코 너희를 시험하지 않는다. 여기에서 말하는 건 유혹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세우려고 하고 우리에게 더 큰 것을 허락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테스트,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하는 거고요. 유혹은 우리를 넘어뜨리고 무너뜨리고 우리를 좌절케 만드는 사단이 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구분하지 못하면 말 그대로 시험 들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어떻게 나에게? 아니요. 학교에서 아이들에게 시험을 봅니다. 시험을 보는 이유가 뭐죠? 요 녀석들을 곤란하게 만들고 무너뜨리고 좌절케 만들려고 시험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아이의 수준을 알게 하고 더욱더 분발하게 하고 실력을 향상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 이제 알겠어요. 시험과 유혹을 구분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자녀를 건드는 거는 아니잖아요. 이건 도를 넘는 거, 선을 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럴까요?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아브라함에게 그 아들 이삭을 자신이 지시하는 곳에 가서 번제로 드리라고 합니다. 내가 네 아들을 쓰려고 하니까 그 아들을 교육자로, 목회자로 나에게 바쳐야 된다. 이게 아니라 주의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일꾼으로서 쓰려고 하니까 너가 그 아이에 대한 계획이 있다 할지라도 나에게, 내가 이미 그를 목회자로 쓰려고 하니까 신학교로 보내라. 이 정도가 아니라 번제를 드리라는 겁니다. 이것은 그의 배를 갈라서 쪼개서 하나님 앞에 불태워가지고 드리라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냐는 거죠. 우리에게 이런 시험이 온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이런 테스트를 하려고 한다고 하면, 승준아, 네가 사랑하는 두 딸을 나에게 바쳐라. 번제로. 하나님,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저에게 그런 시험은 안 줄 거예요. 왜? 감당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은 또 달라요. 하나님께서는요, 초딩에게, 잼민이들에게 함수 문제를 내지 않습니다. 그 아이의 수준을 알기 때문에 그 아이에 맞는 문제를 내는 거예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시험 문제를 내놨다고 하면, 아니 하나님, 이 문제는 아직 제가 못 풉니다. 아니, 너 풀 수 있어. 그동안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훈련시키고 너를 인도하고 너로 하여금 경험케 했던 거, 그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그것을 쥐어짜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 문제 풀어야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할 때는요, 우리가 그 요구에 순종해야 될 때입니다. 아직 내 때가 아닙니다. 이건 안 돼요. 한 번은 예수님이 굉장히 이상한 행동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이 시장한지라 무화과 나뭇잎이 무성한 것을 보고 어떤 열매를 얻을까 하여 기대하면서 갔는데 열매가 있어요? 없어요. 근데 열매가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 무화과 때가 아니다.
아직 때도 아닌데, 제철이 아닌데 예수님께서 가가지고 그걸 요구하고 없으니까 막 저주를 한다? 이거 뭔가 문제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분명히 성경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무화과 잎이 무성한 것을 보고, 무화과는요, 잎이 나면서 열매가 같이 납니다. 그러니까 무화과 입장에서는 반드시 지금 열매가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직 무화과가 때가 아니라고 한다고 해서 그것이 넘어갈 문제가 아니에요. 잎이 무성하면, 풍성하면 열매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때가 아니니까 하나님 이 시험, 이 문제 나에게 내지 마십시오. 아니요. 하나님이 그 문제를 냈다고 하는 건 그 문제를 네가 감당할 수 있는 지금 수준이 됐으니까 못한다 하지 말고 믿음으로써 보여라. 그동안 알고 있었던 모든 지식 총동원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 문제 붙들고 풀어야 된다. 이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시험을 줍니다. 네 아들 이삭을 줘라. 아브라함에게 이 이삭은요, 단순한 아들이 아니에요. 약속의 아들이에요. 바랄 수 없는 중에 주어진 아들이에요. 그리고 이 아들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수많은 꿈을 꾸었어요. 이 아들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그의 미래요, 그의 소망이요, 그의 비전이요, 그의 꿈이요, 그의 전부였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아들을 바쳐라 말을 합니다. 다른 것도 아닌 번제로서요. 쪼개서 네 손으로 직접 이 일을 행해라. 아브라함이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근심을 합니다. 그런데요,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 이야기를 듣고 3절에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출발합니다. 시간이 좀 있으면 아브라함이 그 순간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을 때 엉겁결에 대답은 했지만, 야, 생각하니까 이게 말이 돼? 이거 모순된 거 아니야? 하나님은 분명히 이삭을 통하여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나에게 약속을 줬는데, 나에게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아니 이스마엘 아니야, 이삭이야. 그래가지고 이스마엘을 어떻게 했죠? 자기 집에서 내보냈어요. 자기 손으로. 걱정하지 말아라. 그 이스마엘이 이삭과 함께하면 문제가 되니까 이스마엘을 내보내라. 그러나 걱정하지 마라. 그 아이도 너의 아이니까 내가 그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도록 내가 지켜주겠다. 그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그의 장자인 이스마엘을 자기 손으로 내어보낸 적이 있거든요. 그럴 수 있는 건 하나님이 그를 지켜준다라는 확신과 또 이삭을 통하여 이루시겠다라는 그 비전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렇게 순종을 했는데, 이제는 이 이삭을 바치라?
이 이삭이 아직 결혼도 안 하고 아이도 안 낳는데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약속은 어떻게 이루어진단 말인가? 이게 모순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모순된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일의 진행 과정과 이 일의 결과까지 아직 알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내 생각에, 내 판단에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명령과 비전이 충돌돼서 모순된 것처럼 보이지만 아직 우리는 일의 결과 끝까지를 못 봤고 그 과정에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지 아직 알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모순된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분명한 분입니다. 모순되지 않아요. 아브라함이요, 자기가 그동안 경험했던 거 있잖아요. 이 문제는 아브라함이 스스로 풀어야 돼요. 그래서 그가 경험했던 것들을 총동원합니다. 그래, 처음에 하나님이 나를 불렀을 때 어떤 절대자가 나에게 나타나서 본토 아비집을 떠나서 가라고 하니까 안 움직이면 큰일 날 것 같아서 가기는 했는데 불안하니까 아버지를 같이 데리고 갔어요. 아비집을 떠나라는 건 아버지에게서 벗어나라는 거였는데 아브라함이 그 정도까지 믿음은 아니에요. 그래서 아버지 데라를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하란에서 아버지가 죽죠. 그런 다음에 마침내 비로소 약속의 땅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흉년이 오니까 그 땅을 버려요. 분명히 나에게 좋은 땅 준다고 했는데 와보니까 흉년. 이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약속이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에이. 그래가지고 애굽으로 갑니다. 근데 그 애굽에서 그때 당시에 신이라고 추앙받았었던 바로가요, 벌벌 떨면서 아브라함에게 사정을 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그랬냐? 너의 하나님이 나에게 간밤에 나타나서 내가 죽을 뻔했다. 그때 아브라함이 깨닫죠. 적어도 나에게 말씀을 주신 그 하나님은 흉년 뭐 그거는 내가 잘 모르겠고 바로보다는 센 분이구나. 그래서 나중에요, 자기 조카 롯이 포로로 끌려갈 때 나와 함께하는 분이 바로보다는 세니까 내 조카를 데리고 간 쟤들보다도 세겠지. 그래서 자기 집안에 있는 남자 318명을 데리고 가가지고 조카 롯을 구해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자신을 서서히 알도록 만들었어요. 비전을 주시는 분, 바로보다 센 분, 역사하시는 분. 근데 그 하나님도 세기는 센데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자녀 문제만큼은. 주시겠다고 하는 그 자녀가 나타나지를 않죠. 시간이 지나니까 초조합니다. 그때 자기 아내가 말을 합니다. 내 여종을 통해서 남들 다 그러니까 우리 그렇게 합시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아이를 준다고 했는데 준다고만 했지 어떻게 자세한 방법은 알려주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여종을 통해서 난 것도 우리가 주인이니까 우리 아이로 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난 아이가 이스마엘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아니, 이스마엘 아니라니까. 네 아내 사라를 통해서 난 아이가 너의 후사야.
그리고 그 아이의 이름 알려줄게. 아예 이삭이야. 아이가 아직 임신되지도 않았는데 아브라함에게 이삭이라는 이름도 줬어요. 그래서 계속 소망을 품게 만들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그 사라에게도 나타나셔서 말씀하시죠. 이삭이야. 그리고 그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동안 많은 것들을 경험했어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 인도하시는 분, 바로보다 센 분, 나와 함께 하시는 분, 심지어 생명도 주시는 분. 근데 하나님이 어느 날 그 아이를 나에게 바치라? 아니, 이거 어떻게 되지? 내가 아는 하나님은 사람을 죽여서 바치는 것을 원하는 분이 아닌 인격의 하나님인데, 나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는 하나님인데 자기가 하셨던 말을 까먹었는지 이 아이를 통해서 놀라운 것을 주겠다고 하고 그 아이를 바쳐라? 이거 말이 맞지를 않는데. 근데 아브라함은요, 이 말이 맞지가 않지만 자신에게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건 알았어요. 오늘 말씀 한번 볼게요. 1절 2절 보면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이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알고 있는 거는요, 지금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동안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많은 대화를 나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자기에게 얘기하는 그분이 그동안 나에게 비전을 주시고 말씀하시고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이라는 건 알았어요. 근데 그 하나님이 가라. 근데 이 아이의 인생은, 이 아이를 통해서 나에게 주신 비전은 아니 모르겠다. 그러나 우리는요, 성도는요, 알면서 가는 자들이 아니라 믿고 가는 자들이에요. 분명 하나님의 말씀이 모순된 보이고 내 생각에는 그분이 말도 안 되는 것을 요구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우리는요, 다 이해해서 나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고 그 하나님을 알기에 하나님을 믿고 가는 거지, 내가 이해할 때까지 나는 절대로 움직일 수 없습니다. 그것은 신앙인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믿음의 조상으로서 책임이 있어요. 뭘? 믿음을 생산해야 되고 믿음이 무엇인지를 보여줘야 될 의무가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이 기록된 건 모세가 기록한 겁니다. 어디에서? 광야에서예요. 이때 이 창세기의 첫 독자들이 광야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들이 어떤 사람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근데 그들이 광야에 있었을 때 환경적인 어려움이 올 때, 그리고 자기의 생각과 의도대로 무슨 일이 진행되지 않을 때 언제나 불평했어요.
이게 뭐냐? 물이 없을 때 하나님을 원망했어요. 양식을 하나님이 정말 빠지지 아니하고 날마다 안식일은 그치고 그 전날 두 배로 줬죠. 이 과정을 하나님이 한 번도 쉬지 아니하고 계속 줬어요. 밤에는 불기둥이 그들을 지켰어요. 그런 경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보다 맨날 먹는 이 만나, 야 이거 먹으니까 질린다. 우리가 애굽에 있었을 땐 비록 노예였지만 얼마나 먹을 것이 풍성했느냐. 뭐가 풍성해요? 그리고 그것이 거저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노예의 삶의 대가로 주인이 던져준 것뿐인데, 근데 그날의 그 노예 생활, 그 고통스러웠던 거, 그들이 그래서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하나님 앞에 울부짖었는데 그거는 잊어버리고 지난날의 과거를 막 미화시키면서 거기가 그때가 좋았지, 비록 몸은 힘들어도 우리가 막 후추도 먹고 나름대로 우리가 입맛에 따라 어떤 것도 또 취할 수도 있는데 이건 맨날 만나고 그래가지고 그들이 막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믿음이란 이 환경적 어려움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그의 인도함 따라 나아가서 하나님이 약속된 것을 성취하는 게 믿음이다. 그러면서 너희 조상 아브라함이 어땠는지 알아? 하면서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이에요. 아브라함도 이해가 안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왜 자꾸 이러지? 이제 좀 살만하는데 왜 이 아들을 바치라고 하지? 얘를 보는 낙으로 지금 살고 있는데, 그리고 얘를 죽이면 그 약속도 이루어지지 않는데. 그러나 아브라함은 알았어요. 뭘 알았냐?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나처럼 실수하는 분도 아니고 모순된 분도 아니라는 거예요. 비록 내가 그동안의 경험과 내가 살아왔었던 어떠한 나름대로의 어떤 삶의 지혜로서는 이것이 도저히 풀려지지가 않아요. 충돌되잖아요. 얘가 죽는데 무슨 믿음의 조상으로서 이 아이를 통해서 수많은 아이가 나타날까? 이거 모르겠어요. 그러나 몰라도요, 믿고 나아가는 겁니다. 베드로가 누가복음 5장 5절에 놀라운 고백을 하나 해요. 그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습니다. 근데 고기가 안 잡혀요. 근데 어느 날 목수의 아들이 자기에게 저기 가가지고 그물을 내리려고 합니다. 내가 보니까 당신 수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뭐 하나님의 권능의 말씀을 증거하는 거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인 것처럼 보이지만 적어도 나도 나름 당신이 유명해가지고 당신에 대한 소문을 들었는데 나사렛에서 목수짓 하다가 왔는데 아무리 하나님 앞에 말씀을 받은 선지자라 할지라도 적어도 이 갈릴리 바다만큼은 내가 당신보다 잘합니다. 내가 여기에 뼈를 묻었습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잡으려고 애쓰고 수고했는데 오늘은 고기가 잡히는 날이 아닙니다.
그랬는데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이 가서 그물을 던지라니까 시몬 베드로가 이야기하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내가 그동안 알고 있었던 경험과 지식과 그동안 체험한 것들을 그것을 의지하기보다 당신의 말씀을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믿음은 그거예요. 내가 다 이해됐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에요. 이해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알기에, 그 하나님을 믿기에 그 명령에 따라 순종하는 거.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 그 말씀에 헌신하도록 몰아가는 거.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이요, 사라하고 상의를 안 해요. 상의해봤자 뻔하거든요. 이 영감이 미쳤나? 이 아들이 어떤 아들인데 나이가 드니까 이제 헛것이 들리나? 사라하고 얘기하면 사라, 이 아이 그래요, 바치세요 하면서 막 도시락 싸주고 이럴 사람 아니에요. 이거는 사라와 상의해서 풀어야 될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준 문제예요. 그럼 그가 감당해야 돼요. 쥐어짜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그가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 분명히 뭐가 있어. 하나님은 모순된 분이 아니야. 분명히 하나님 안에서 어떠한 역사가 일어날 거야. 그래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런 말을 해요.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 있어라. 내가 아이와 함께 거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나 혼자가 아니라 내 아들과 함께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다. 거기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난 몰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명히 내가 알지 못하는 뭔가가 있어. 사실 이게 믿음입니다. 우리의 생각으로서 아무리 계산하고 판단해도 이루어질 것 같지 않다는 문제도 하나님은요, 풀 수가 있어요. 엘리사 시대 때 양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 보면 굉장히 끔찍한 일이 일어나요. 성 안에 양식이 없으니까 자기 아이도 잡아먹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도 벌어져요. 그래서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시느냐 하면서 막 사람들이 막 탄성을 합니다. 근데 그들의 죄악이 그리고 그들의 문제가 그 상황을 야기시켰던 거예요. 적들이 돌아와가지고 자기들을 포위하는 거, 그 빌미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행동하다가 나타나는 일인데 일은 자기들이 벌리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있어서 하나님이 그 엘리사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은혜 주기를 원합니다. 내일 이맘때 양식이 차고 넘칠 것이다. 그때 이스라엘 군대 장관이 그 이야기를 듣고요, 비웃어요. 말도 안 돼. 아무리 하늘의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창문을 열고 하늘의 창문을 열고 곡식을 쏟아부어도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이스라엘의 백성의 군대 장관이라고 하는 사람의 말이에요. 하나님도 이 일은 못한다. 열왕기상 7장 2절 말씀입니다. 그때 왕이 그의 손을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냐. 그때 엘리사가 뭐라고 하냐면 네 눈이 볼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는 거 너 볼 것이다. 그러나 믿지 않았기 때문에 너는 그것을 먹지 못할 것이다. 아무리 생각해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말을 했지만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그날 밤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위하고 있었던 아람 군대에게 하나님이 겁을 줌으로 인하여 그들이 싸가지고 왔었던 그 분량미, 보급품을 다 놓고 걸음아 나 살려라고 다 도망가요. 그래서 그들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작정하고 전쟁에 임하려고 가지고 왔었던 그 보급품이 다 놓고 갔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갑자기 그냥 적들이 가지고 온 거, 그것 때문에 양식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러니까 군대 장관은 하늘의 하나님도 그거 못한다. 하나님은요, 적을 겁 한 번 줘가지고 식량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분이에요. 아브라함도 생각을 합니다. 이 아이가 죽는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약속은 잘라지는데 그럼 어떻게 됐지? 오케이, 이 아이가 죽어도 얘는 죽을 수 없어. 살아날 거야. 히브리서 11장 17절 이 본문에 대한 아브라함의 그때 당시 심정이 어떻게 됐는지 신약성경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을 받은 자로 돼. 약속을 받았잖아요. 이 아이를 통해서 역사된다는 거. 그 외아들을 그래서 드려요. 분명히 뭔가 일어날 것이다. 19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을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브라함의 생각은요, 이 아이가 죽는다 할지라도 이 아이는 죽을 수 없어. 다시 살아날 거야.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나에게 실언하시는 분이 아니니까. 나에게 명령하셨으면 나는 그냥 따를 거야. 그것이 믿는 사람의 모습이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이 간 거예요. 아브라함이 가는 동안 시험이 없었을까? 유혹이 없었을까? 이삭이요, 말을 하죠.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바칠 양은 어디 있어요? 이때가 아브라함의 믿음의 가장 큰 위기예요. 아, 맞아. 내가 지금 뭔 짓 하고 있지? 이 아이를 바쳐야 되는데, 이 사랑하는 아들을.
야, 돌아가자. 야, 아무래도 아닌 것 같다. 하나님, 난 진짜 못하겠습니다. 이럴 수 있어요. 근데 그 아이의 음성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하는 말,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하여 친히 어린 양을 준비하실 것이다. 아들아, 가자. 그리고 가요. 이때 아브라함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물론 아브라함은 그 아이를 바치려고 하는 것까지는 진심이었지만 하나님이 그를 위하여 예비한 어린 양을 발견하고 바치지는 않아요. 그런데 자기 손으로 직접 사랑하는 아들의 손을 이끌고 그 하나님이 지시한 그 모리아산 그곳에서 진짜 죽인 이가 있어요. 하나님이죠. 아브라함은요, 시험에 그냥 통과만 했지만 진짜 바친 사람이 있었으니, 바친 이가 있었으니 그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 사랑하는 아들을요, 죄인을 대신하여 바쳤어요. 죄값을 치렀어요. 진짜 복음이 뭡니까? 대한민국이 16강에 올라간 거 기쁜 소식이죠. 그러나 이거는 복음은 아닙니다. 진짜 복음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 죄값을 치르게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심정으로 내 아들을 죽는다도 우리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그 아이를 데리고 갑니다. 나중에 보면은요, 이 모리아산이잖아요. 모리아산이 신약의 어디냐? 골고다 언덕입니다. 같은 곳이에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써 그 테스트를 통과합니다. 그 결과가 뭡니까? 이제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을 더 깊게 알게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앞으로 보여주실 거에 대한 소망을 바라보고 기뻐하게 만듭니다. 요한복음 8장입니다. 요한복음 8장 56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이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이게 언제적 얘기죠? 모리아 사건 얘기예요. 이때 아브라함이 이런 말을 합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준비했다. 근데 이 이레라는 말은 준비했다는 말과 함께 보다라는 뜻이에요. 아브라함은 본 거예요. 자기 아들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이 장차 올 거라는 거를. 세상지를 짊어지고 왔었던 하나님의 어린 양, 그 예수가 바로 바로 그 현장, 그 땅, 모리아산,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려 온 인류를 위하여 죽습니다. 믿음으로써 순종하고 통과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요, 그가 보지 못했던 것을 보게 만듭니다. 욥이 시험을 통과하고 이런 말을 하죠. 그동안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귀로만 들었는데 이제는 눈으로 봅니다. 이제 하나님을 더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인지를 보여줬습니다. 이제는 믿음의 사람인 우리 성도는 세상에 믿음이 무엇인지를 보여줘야 됩니다. 저들은 믿음이 잘 몰라요. 그냥 우리를 흉내내고 놀리기 위해서 뭐 믿습니다, 아멘, 이런 말을 그냥 쉽게 농담 삼아 하지만 진짜 믿음은 우리가 알고 가는 것이 아니라 믿고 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신뢰함으로 의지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감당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 그거 보여줘야 돼요. 교회가 이 믿음을 보여주지를 못하니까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보여주기만 하면 세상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아브라함 같은 믿음의 조상, 믿음의 사람, 믿음을 생산하고 보여줄 그러한 귀한 성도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그걸 보여주려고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이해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분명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며 뭔가 반드시 일어납니다. 그분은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진심이며 우리를 위하여 하시고자 하셨던 그분이 지금까지 하셨던 것을 한번 헤아려 보세요. 아들까지 주신 분입니다. 그분을 끝까지 믿고 나아가 하나님 안에서 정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의 믿음의 행동을 통하여 담아낼 뿐만 아니라 그것을 전하고 나누어주는 이 시대를 변화시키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